안녕하세요. 스피킹 매트릭스 저자 김태윤입니다. 자, INPUT 십오 일차, 네, 페이지는 팔십이 페이지. 그 과거에 관한 표현들입니다. 예, 뭐뭐였을 때, 뭐뭐 했을 때, 이렇게 어, 뭐 내가 어렸을 때, 내가 아이였을 때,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 과거에 관련된 어, 기본 표현들 좀 집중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when I was a kid. 그죠? 음, 내가 하나의 그 아이였을 때, 꼬맹이였을 때, 뭐 이런 말이지 않습니까? 이제 좀 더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 이 비동사는 하여튼 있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냐면은 when, 언제냐면 내가 I was, 있었을 때, a kid 라는 요런 어떤 입장, 그런 지위에 있었을 때, 우리가 이제 그 꼬맹이, 아이를, 아, 이런 지위에 있어 이렇게 말하진 않지만, 그걸 이제 따져보면 이제, 그죠? 사회적인 어떤 상황에서의 그 지위, 그죠? 그렇게 이제 구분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자, 해보겠습니다. When I was a kid. 그죠? 음, 천천히. 자, when I was, 내가 있었을 때, in, 어디 안에 있었냐면 elementary school. 이 초등학교라는 요, 요 시스템 안에 있었을 때, 그 상징하는 거죠. 예, 내가 초등학교 다닐 때 이 말이죠. 자, 가보겠습니다. When I was in elementary school. 자, 마찬가지죠. 갑니다. When I was in middle school. 예, 중학교라는 그 시스템 안에 있었을 때, 소속돼 있을 때, 있었을 때. 자, when I was in middle school. 그죠? 자, when I was in high school. 그죠? 고등학교 안에 있었을 때. 자, 갑니다. When I was in high school. 그죠? 자, 대학 다닐 때. 그러니까 대학 안에 있었을 때. 마찬가지죠. When I was in college. 여러분들 지금 느낌에, 감각에 요걸 말할 때 있잖아요. 내가 있었을 때라는 그 느낌 있잖아요. 예, 그런 말을 하는 느낌 있죠? 그게 와야 돼요. 예, 중요합니다. 음, 계속 그냥, 어, 그냥, 그죠? 좀 약간 단순하게 이렇게 집중하고 따라오고 하다 보면 그 감각이 생길 거거든요. 자, 내가 있었을 때, when I was in, 어디 안에? college. 그죠? 대학이라는 그, 어, 시스템 안에 있었을 때. 자, 갑니다. When I was in college. 그죠? 그 감각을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봐봐요. When I was, 내가 있었을 때예요. Seven, 일곱이라는 숫자에 있었던 거죠. 예, 그러니까 일곱 살일 때 그 상태. 자, 갑니다. When I was seven.
자, when I was in, 어디에 있었어요? The army. 그렇죠. 군대 안에 있었어요. When I was in the army. 그렇죠? 이거 이제 우리말에 뭐라고 합니까? 예. 어, 자, 한번 볼까요? 예. 쫙 한번 가서. 어, 우리말에 이제 군대 있을 때. 그나마 조금 비슷하게 말하네요. 그죠? 있을 때, 이렇게 말하니까. 군대 있을 때. 예. 이런 건 막 대박이죠. 일곱 살 때. 그죠? 예. 아, 내가 일곱 살 때, 이렇게 말하죠. 아, 그 참 그 차이가 좀 많아요. 예. 그건 좀 차이가 많습니다. 그렇게, 어, 우리말에서 갑자기 영어로 이렇게 딱 오니까 이런 감각이 생길 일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기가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표현이 완전히 내가 그 뜻으로 말하기가 쉽지가 않죠. 자, as 뭐뭐 하면서 이 말이죠. As I 내가 뭐 하면서 got older. 그렇죠? 점점 나이가 더 들면서, 그러니까 좀 더 늙어지면서 이 말이지 않습니까? 네. 이게 원래 get, get, get을 얻는 거니까 상태가 변하거든요. 예, 뭘 얻기 전에는 없었는데 get, 얻으면 상태가 바뀌잖아요. 있는 상태로. 그래서 상태가 바뀔 때 얻었다고 말을 해요. 그러니까 좀 더 늙은 그런 상태를, 상태를 내가 얻었을 때, 자, 음, 그런 느낌입니다. 자, as I, 내가 뭐 하면서 got older 하면서, 자, as time, 시간이 뭐 하면서 went by, 그죠? 옆으로 쓱 지나가면서 이 말이죠. 자, as time went by, 그죠? 옆으로 지나가 버리면서, 흐르면서, as I got to university, 그죠? 내가 대학을 들어가면서, 자, as I got to university. 네. 자, 다음 페이지. 어, 내가 처음 뭐뭐 했을 때 이 말이에요. 영어에서는 the first time 먼저 얘기합니다. The first time. 그 내가 처음 뭐뭐한 아주 그 특정한 어떤 시가, 시간이기 때문에, 시점이기 때문에 앞에 the가 있어요. The first time 던져놓고 누가 뭐 한 첫 번째냐면 이런 개념이 여기 약간 들어가겠죠. 그죠? 느낌이, 의도, 내가 went 간 첫 번째 때죠. To 어디로 가냐면 a concert, 하나의 콘서트로 간 첫 번째 그때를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The first time인데 언제냐면 I went 한 거예요. 어디로? To a concert. 여기로.
그 느낌으로 정보를 주는 것이죠. 갑니다. The first time 누가 I went 한 첫 번째 어디로? To a concert. 한 번 더 해볼게요. The first time I went to a concert. 그죠? 잘했습니다. The first time 누가 뭐 한 첫 번째? I met 한 첫 번째. 누구를? Him. 그를요. 자, 갑니다. The first time I met him. 그죠? 자, the first time I drove. 아주 좋은 예가 됐죠? 첫 번째 그때예요. 누가 뭐 한? 내가 운전한 그 첫 번째를 얘기해 준다고요. 자, 갑니다. The first time 누가? I. 뭐 했을 때? Drove. 다시 한번요. The first time I drove. 오케이. 감이 이 영어로 말할 때 그 감이 와야 됩니다. 자, the first time 누가 뭐 한? I went. 어디로? To work. 그죠? 자, 갑니다. The first time I went to work. 네. 요거는 한번 좀 우리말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좀, 어, 뚝 떨어졌잖아요. 의미가 거리가 좀 멀어요. 처음 출근했을 때. 네, 이렇게 된 것이죠. 네, 이건 이제 우리말의 일반적인 표현이죠. 그죠? 어, 처음 출근했을 때. 그런데 요거는 이제 영어로 말할 때는 밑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게 처음 출근했을 때예요. 근데 이렇게 말해야 돼요. 갑니다. The first time I went to work. 이렇게 말해야 돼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야 처음 출근했을 때 이 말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 출근했을 때란 말할 때는, 영어로 말할 때는 머릿속에 처음 출근했을 때란 말이 혹시 떠올랐다고 하더라도 영어로 말할 때는 the first time 언제냐면 I went 어디로? To work. 이렇게 의미가 올라와 줘야 된다는 얘기죠. 자, 내가 마지막으로 뭐뭐 했을 때라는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The last time 다음에 내가 본, 그러니까 뭐를? 티비를 이렇게 말해요. The last time, 그죠? I watched 티비. 자, 갑니다. 자, the last time I watched 티비. 그죠? 그 감이 오고 있어요. 자, 갑니다. The last time 누가 뭐 한? I가 went, 간. 마지막 때가 뭐냐면, 그러니까 어디로 가냐면 to a concert. 그죠?
자, 갑니다. The last time I went to a concert. 그죠? 자, 갑니다. The last time I went skiing. 그죠? 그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갑니다. The last time I went skiing. 그죠? The last time I went to the beach. 해안에 갔을 때, 해변에 갔을 때, 바다에 갔을 때 이 말이죠. 여기 이제 그 해변인데 이건 이제 일반적인 어떤 특정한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특정한 어떤 곳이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어, 해변에 놀러 가면, 바다에 놀러 가면 뭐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영어로 말할 때는 여기 the가 있기 때문에 그걸 연습해 보는 겁니다. 자, 갑니다. The last time I went to the beach. 그쵸? 음. 자, the last time 누가 뭐 한? I took. 내가 탁 했어요. A trip. 여행을요. 또는 출장을요. 자, 갑니다. The last time I took. 강력하게 이렇게 뭔가를 탁 취한 거잖아요. 그죠? A trip. 한 번 더요. The last time I took a trip. 네. 자, 갑니다. The last time I worked out. 내가 운동한 마지막 때예요. 마지막 때예요. 누가 뭐한? 내가 운동한 마지막 때예요. 자, 영어가 이렇게 거꾸로 정보를 줍니다. The last time I worked out. 그렇죠? 이렇게 음. 천천히 해야지 연습이 돼요. 천천히 해야지. 서두르면 감각이 절대로 생길 수가 없습니다. 천천히 했을 때 그 사이사이에 의도가 자기도 느껴지게 돼 있거든요. 제가 지금 그거를 최대한 유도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강의 그냥 넋놓고 아, 뭐 쉬운데 이렇게 따라오면 된다고요. 네. 역시 성공적인 강의 됐길 바랍니다.